그 만족도 높으신 고객분들을 보면서 아, 이게 참 의미 있는 일이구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선은 자기소개를 먼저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스위스에서 올 초에 한국으로 들어온 한나주라고 합니다. 스위스에서 네일샵을 좀 오랫동안 하다가 반영구 눈썹을 배웠고 지금은 또 두피 문신까지 같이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Skin tightening therapist도 하고 있고요.
굉장히 다양한 걸 하시는데 우선 저희가 오늘 이제 선생님과 만나 뵙기로 한 분야가 바로 나노브로우라는 반영구 눈썹이라고 하면 되죠.
네, 네, 맞아요.
제가 이게 나노브로우라가 뭔지 몰라서 막 이렇게 인터넷에 찾아봤는데
그게 예를 들어서 피브로우라는 게 있는데 그거는 회사 이름이에요. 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콘브로우다 그러면은 이제 그거는 기법이에요. 테크닉이에요. 그리고 엠보, 우리나라에서는 그걸 엠보라고 그러죠.
네네, 맞네.
외국에서는 그거를 microblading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누가 이거를 명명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름이 많이 바뀌어집니다. 네.
그러면 이 나노브로우라는 것도 결과적으로는 눈썹 반영구의 기술명이라고 봐야 될까요?
그렇죠. 그렇죠. Microblading이라는 말 자체가 이제 우리나라는 엠보인데 그게 선이 굉장히 얇게 나온다 해서 microblading이라고 불리우거든요. 엠보. 근데 이제 요거 나노는 그거보다도 더 얇고 아니면 더 자연스럽다 이런 의미로 나노라고 명명을 했고요. 유럽에서는 오랫동안 해오신 분 몇 분이 계시지만 이게 대중화가 되기로는 작년 말부터 유럽에서도 붐이 불기 시작을 했어요. 왜냐하면 이제 엠보, 그러니까 microblading 기법이 굉장히 예쁘고 좋은데 문제점들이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부터 문제점들이 하나둘 드러나서 이제 이쪽으로 다시 머신 기법으로 다시 돌아오고 있는 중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정말 해외에서도 이제 막 이슈가 되고 있는 신진기술이라고 봐야겠네요.
그렇죠. 네.
제가 그래서 이제 저도 눈썹 시술을 몇 번 받아봤는데 그때 당시엔 그게 기술의 종류가 뭔지는 모르고 이번에 인터뷰를 준비하면서 찾아봤더니 국내에는 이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엠보 기법, 수지 머신 기법, 페더링 기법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고 나노브로우는 이 기술 안에 포함되어 있는 기술인가요? 아니면 그 외의 기술일까요?
아, 네. 그게 그 브로우 테크닉이 크게 나뉘면 핸드 기법이랑 머신 기법이 있어요. 핸드 기법은 말씀하신 대로 엠보하고 수지 기법이 있고, 머신 기법은 feathering이 있는데 feathering하고 그라데이션이라고 하죠.
네네네. 네. 네. 네네.
그라데이션은 이제 아주 옛날부터 하던 거 이렇게 면을 채우는 느낌인 거고, feathering은 바늘 하나 가지고 이렇게 선을 그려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제가 하는 나노 기법은 이제 feathering과 굉장히 흡사하죠. 근데 제가 쓰는 거는 바늘 하나가 아니고 5개의 플랫 니들을 쓰고 있고요.
네.
제가 한국에 와서 제 기계에 맞는 바늘을 찾았는데 없어가지고 제작 주문을 했어요.
어,
우리 대한민국에서 어디 숨은 고수가 계신지 모르겠는데 그 바늘이 있기는 있다고는 들었는데 그거를 쓰시는 분은 제가 아직 못 봤어요. 그러니까 바늘 하나로 페더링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페더링도 엠보 못지않게 연하고 자연스럽고 예뻐요.
어,
근데 이제 그거는 단점이 좀 오래 걸린다 그러시더라고요. 그게 어떤 분은 한 3시간도 걸린다 그러시고, 네.
음, 3시간이요?
왜냐면 그게 상처가 안 나기 때문에 하나로 아주 얇게 하고 또 색깔 묻히고 지웠다가 그 위에 또 덧그리고 덧그려서 한 3시간 하신다 그러기 저도 깜짝 놀랐어요. <laughs> 저는 이제 바늘을 5개를 쓰기 때문에 한 번에 바늘을 5개를 써서 시술 시간이 좀 짧아요. 엠보 바늘처럼 그런 플랫 바늘을 기계로 한다고 생각하시면 상상이 되실려나.
제가 아까 이제 저희 인터뷰는 잠깐 말씀 듣기로는 원래는 이 미용 쪽이나 뷰티 쪽에 계시던 분이 아니시라고.
네. 네, 아니에요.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어떻게 이 뷰티 업계를 접하셨고 또 심지어 스위스에서 사시잖아요. 사시다가 한국으로 오시게 된 건데 이 스위스에서도 어떻게 이런 기법들을 아시게 되고 이 뷰티 업계에 처음 접하시게 됐는지 그 과정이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네. 네. 아, 네. 제가 스위스에 처음 갔을 때는 맨 처음에는 대한항공에서 일을 했어요.
어,
네. 그러니까 사무직으로 시작을 해가지고 나중에는 이제 뭐 다른 직업들도 좀 있었지만 뭐 통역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일을 하다가 이제 쭈릭 공항에서 거기 레스토랑하고 카페 같은 거를 담당 관리하는 관리자로 있었어요.
<laughs> 네. 네.
근데 이제 좀 많이 힘들었나 봐요. 이제 애 셋에다가 일에다가 이게 좀 많이 힘들어서 제가 좀 과로에다가 그 뭐라 그러죠?
음,
공황장애로 해갖고 쓰러져서 하루아침에 언어를 다 잊어버렸어요.
음,
제가 한 세네 개를 했었는데 다 잊어버리고 한국말도, 그러니까 앞에서 누가 얘기를 하면 무슨 말을 하는데 이해가 전혀 안 됐어요. 그래서 이제 병원에서 이제 뭐 혹시 뇌에 이상이 나서 뭐 건강 다 검사하고 했는데 안 돼서, 아, 나이가 그때가 40이 넘었었거든요.
어,
40 중반쯤이었거든요. 그래서 야, 이 나이에 내가 지금까지 해온 게 사무직밖에 없는데 이거를 못하면 어떡하나. 그러다가 한국에 와서 보니까 그때 한국 네일 시장의 수준이 외국은 비할 데가 안 돼요. 우리나라 사람도 굉장히 기술 좋아요. 네일 쪽도 그렇고 굉장히 이 손매가, 네, 손기술이 굉장히 좋죠.
맞아요. 손기술이, 그쵸. 맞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 아, 이거를 지금 배워가지고 가면 유럽은 조금 좀 정체돼 있는 시장이어서 가면은 굉장히 괜찮겠다.
음,
그리고 손을 쓰면은 언젠가 이제 뇌가 제 기능을 좀 되찾지 않을까 싶어서 그렇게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들어가서 생각지도 않게 그러니까 한국에서 그걸 배워갖고 왔는데 한국은 기술만 배우는 게 아니라 이론도 굉장히 어려워요. 저는 한국에서 그 네일 시험 볼 적에 간호사 시험 보는 줄 알았어요. 정말 나중에 PD님 한번 보세요. 정말 시험 어렵거든요.
아, 그래요?
네, 진짜로. 그래서 근데 그게 좋았던 게 가가지고 거기 손님들을 대할 적에 손님들이 질문을 하시면은 다른 직원들은 그렇게 못해요. 다른 사람들은 그냥 정말 이렇게 옛날 우리나라 80년대식으로 기술만 배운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론이 잘 안 돼 있어서 이론이나 이런 걸 설명을 다 해드리니까 굉장히 좋아하시고 반응도 좋았고, 그래서 어떤 분이 샵 자리도 추천해 주시고 저는 생각지도 않다가 그렇게 일을 시작을 했죠.
음. 어.
그래서 짧은 시간 내에 돈 좀 벌었어요. <laughs>
<laughs> 선견지명이 있으셨네요. <laughs>
제가 그 뭐라 하죠? 블루오션인가 레드오션인가 그걸 봤다고 할 수 있죠.
음.
그러고 나서 근데 이제 그 유럽에서는 사실 이렇게 좀 배울 데가 많이 없었어요. 그래서 전 돈 벌면은 항상 한국을 늘 와가지고 한국에서 큰 박람회가 있다 그러면 한국 나와서 기술 배우고, 그 다음에 이제 독일 쪽이 좀 그런 뷰티 박람회가 좀 크게 있어가지고, 예, 그래서 정규적으로 이제 왔다 갔다 하다가 거기서 어느 날 갑자기 이 나노브로우를 하시는 분을 뵀는데, 기술이 정말 신세계였어요.
음. 그쵸. 네.
저는 너무너무 놀랐어요. 아, 이런 게 있구나. 그래서 새로운 세상의 눈을 떴죠. 비싼 돈 내고 가서 2주 동안 정말 아침 9시부터 저녁 8시까지 전혀 유럽 스타일이 아닌 거의 한국 스타일로 스파르타식으로 수업을 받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굉장히 어려워가지고, 그리고 뭐 제가 뭐 저기 이쪽 출생이 아니다 보니까는 그래서 좀 많이 힘들었는데, 그래도 이 기법이 가장 좋은 게 그 항암 치료 받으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이런 메디뷰티 쪽으로 이런 쪽으로 하셨을 때 이 눈썹이 아예 없으신 분들이 많으세요.
음. 음.
그리고 유럽 분들은 이제 금발머리시거나 이러시면 나이가 드시면서 더 안 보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옛날 분들은요, 화장하는 기법이 눈썹을 완전히 밀었었어요.
아. 아, 그쵸.
험프리 보가트 그 시대의 분들은.
그쵸.
그분들이 이제 연세가 드시니까 이게 눈썹이 없으니까 너무 얼굴이 밋밋하시니까 이제 눈썹을 받으러 오시는데, 유럽 분들은 화장을 그렇게 많이 안 하세요. 그러니까 자연스러운 얼굴에 눈썹이 좀 있으면 좋겠는데 화장을 잘 못 하시고 연세 드시니까, 아니면 수염 같은 걸 하셨을 경우에 없어지잖아요, 갑자기.
음. 음.
그러니까 그럴 적에 최대한 자연스러운 눈썹이 있었으면 하시는 거예요.
음. 어.
그럴 때 이 나노 눈썹이 정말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만족도 높으신 고객분들을 보면서 아, 이게 참 의미 있는 일이구나 해서 네, 그렇게 하고 배웠고 일을 하고 있었고, 그러다가 이제 여기 원장님이 독일 박람회에 한번 좀 구경 오시고 싶으시다 그래서 저랑 같이 가셨다가 이제 그분한테 이제 눈썹 시술을 받으시고, 이분도 이 뷰티 업계 쪽에 오래 계신 분이니까 이거다
어. 음. 음,
그러셔가지고 제가 이번에 이제 한국에 일이 좀 있어서 나오는데, 그럼 나오는 김에 한 1년 동안 한번 제자 좀 양성 좀 해보자 해서 여기 EMI 학원이랑 같이 이제 하게 됐죠.
어. 사실 제가 느꼈을 때 방금 얘기해 주시는 건 어떻게 보면 유럽 시장 혹은 해외에 있는 분들의 그런 특성? 네, 외모적 특성이라든지 그런 부분하고 굉장히 매치가 맞아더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근데 국내 분들은 워낙 뷰티 꾸미시는 것도 잘하고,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과연 잘 맞아 떨어질까라는 의문이 조금 들기는 하지만 전반적으로 이 반영구 화장업에서 해외랑 국내를 봤을 때 어떤 부분이 가장 틀린지가 조금 궁금하더라고요.
너무 잘하시죠. 가격이요? <laughs> 가격적인 부분도 그렇고
가격적인 부분도 그렇고 업무 환경적인 부분도 조금 궁금해요.
업무 환경은 사실은 비슷한 것 같아요.
어,
어디나 이렇게 샵을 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고, 1인 샵들이 외국은 1인 샵이 많아요.
네. 음,
왜냐면 이제 인건비가 좀 비싸다 보니까 1인 샵들이 많은데, 한국도 요즘에는 점점 1인 샵으로 가는 추세가 많거든요.
네, 맞아요. 네.
근데 한 가지만 가지고는 이제는 힘들어요. 토탈 뷰티나 아니면 메디뷰티 쪽으로 가셔야 되고, 그리고 네일이나 이런 어떤 한 가지 종목만 하기에는 다른 쪽에서, 다른 샵에서 손님분들한테 그러니까 해드릴 수 있는 게 더 너무 많은 거예요.
음, 음. 이제 국내에 처음으로 도입되는 사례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 그렇다면은 이제 국내에서 기술을 배우고 싶을 때 아시겠지만 한국은 뷰티 업계가 어느 정도 자리매김하면서 웬만한 자격증이 다 이제 어느 정도 한국에 이제 정착이 됐죠. 근데 이 부분은 아직 자격증이 없을 것 같아요.
네네네. 우리나라에는 네일 자격증도 이제 국가 자격증이 10년 정도밖에 안 됐어요.
국가 자격증, 네. 네.
그전에는 그냥 사단법인.
그쵸, 그쵸.
네. 지금 눈썹 같은 경우도 이게 아직까지는 사단법인이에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저한테 만약에 배우시면은 이제 EMI 코리아 쪽으로 아니면 EMI 스쿨 쪽으로 수료증이 나갈 거고, 저기 PD님 말씀하신 대로 많이 안 알려져서 오시면은 거의 개인 교습식으로 수제자가 돼서 제가 여기를 떠나는 순간 그분이 이제 전수하셔가지고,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음. 이제, 대를 이으시는?
네.
그러면 이거는, 제가 정말 조금 궁금한 부분인데, 아까 이제 수강생들이 있으시다고 했잖아요.
네.
사실 어떻게 보면 편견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한편으로는 고된 직업일 거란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 워낙 알려져 있는 직업이 아니라, 그러다 보니까 이게 소위 말해 20, 30대 뷰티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 이 직업을 고를까? 혹은 이 직업에 대해서 선호할까? 나중에? 라는 생각이 조금 들거든요.
제가 이 시장이 좋다라고 봤던 게 뭐냐면, 우리나라는 지금 대부분이 엠보거든요.
음.
근데 이게 지금 한 3년, 4년 된 것 같아요. 근데 붐이 확 일었다가 그 엠보를 하시는 분들은 아마 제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하실 거예요. 슬슬 이제 안 좋은 면이 이제 부각이 되게, 이제 뭐라 그러지, 깨닫기 시작을 하셨다고 해야 되나?
음.
외국도 그렇고 microblading 기법이 외국에서도 확 떴다가 이제 지금 거의 다시 기계로 돌아가고 있어요. 근데 그게 우리나라도 올 거예요.
음.
왜냐면 엠보는 이 반영구 쪽에서 굉장히 하이 테크닉이거든요.
음.
근데 그거를 우리나라에서는 너무나 많은 분들이 배우고 바로 하세요.
음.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 흉살이 져요.
어.
이거는 바늘 여러 개, 바늘을 쓰긴 하는데 바늘을 칼처럼 쓰잖아요.
맞아요. 이렇게 긁듯이 한다고 해야 되나?
피부를 찢잖아요. 네, 아니 긁는 게 아니라 찢어요.
아, 찢어요?
이렇게 찢는 거예요. 어느 정도 동일한 압력으로 이걸 찢는 거예요.
아, 그게 찢는 거구나.
그 문제가 뭐냐면 그렇게 한 번, 두 번은 이렇게 1mm 간격으로 그리거든요.
어.
저도 그건 배웠어요. 배웠는데 저는 배우자마자 아, 저는 이건 아니다 해서 저는 안 했어요.
음.
왜냐하면 1mm 간격으로 해요. 두 번째는 그 사이사이를 찢어요. 세 번째부터는 어디 할 데가 없어요. 그 위에 이제 더 그리는데 문제는 너무나 잘하시는 분이면 상관이 없는데 너무나 많은 분들이 너무나 연습 부족으로 하셔서 그러는지 앞조정이 제대로 안 돼가지고 진피까지 찢어버리면은 이게 이제 피부 자체가 켈로이드성이나 아니면은 흉살이라고 하죠. 피부 자체가 달라져 버려요. 완전히 여러분 이렇게 칼 자국 나면 그 흉터 남잖아요.
어.
그 피부는 일반 피부랑 달라요.
네네네.
제가 나중에 사진을 보여드리기도 하겠지만 저한테 오시는 분들이 그분들이 그래서 1차 시술 받고 뭐 리터치까지 해서 그걸 이제 한 번이라고 보면 한 번, 두 번, 막시멈 세 번 정도 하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어느 샵을 가셔도 더 이상 칼라가 제대로 먹질 않아요. 왜냐하면 피부 자체가 달라져 버려서.
어.
그래서 사실은 이 엠보를 하시는 분들은 알아요. 이게 문제가 있는 걸. 근데 지금까지 그거 말고 다른 기법을 많이 알려지지가 않았고 머신 하려면 다시 배우셔야 되고 이미 이제 엠보 쪽으로는 계속 손님이 들어오고 하니까 이게 지금 몇 년은 이게 붐이 불었었죠.
음.
그래서 머신으로 다시 갈 거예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전망도가 높은 직업이라고 봐도 되겠네요.
네, 안전하고.
음.
이거는 벌써 몇십 년 반영구 역사상 계속 기계로 썼던 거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렇게 이거는 찢는 게 아니고 뽕뽕뽕뽕 뚫어가지고 선을 만드는 거잖아요.
음.
뭐 그라데이션도 그랬고 수지도 그랬고 뭐 타투도 그렇고 그런 용법들이 다 기계로 이렇게 살 속으로 그 색소를 집어넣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이거는 시간과 관계가 없죠. 자기가 그 테크닉만 마스터를 하면은.
네, 저희 1부에서는 이 나노브로우라는 이 새로운 신기술에 대해서 굉장히 교수님처럼 네, <laughs> 전문적인 부분으로 잘 설명을 해주셔서 2부에서는 이제 조금 더 선생님의 얘기와 이제 이 실제로 나노브로우를 받으시는 고객의 입장에서 느낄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좀 부족한 부분이 있어요. 그거를